주사 맞아서 아야했어. 아야했어.
집에 가서 좀 더 문질러 줘.
다솜? 아이뻐. 아이뻐. 다솜아. 엄마 간다. 슈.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다솜아, 맘마지? 맘마지? 들어간다. 슈. 아이고 잘한다. 오, 들어갔어. 오, 들어갔어. 맘마 줄게. 자. 아이 착해. 들어갔어. 어이구, 들어갔어요. 먹을 거야? 엎드려. 옳지. 옳지. 아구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짠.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다솜이. 다솜이 깎아 먹고 싶어? 앉았어? 이리 와. 들어와봐. 달콩 하우스. 아니 반대쪽. 반대쪽 하우스 가세요. 이쪽. 달콩이 이쪽. 이쪽. 봐봐. 달콩이 엎드려. 옳지. 자, 달콩 쭉. 옳지, 옳지. 다솜이도 다솜. 다솜. 아, 앉아. 다솜이 앉아. 아이 잘하네. 봐봐. 여기다가 쭉. 오, 이거 잘하네. 다솜. 다솜. 하우스 할 줄 알아? 주세요. <laughs> 주세요야? 주세요. 달콩이 주세요. 주세요. 해봐. 주세요. 옳지.
하우스. 앉아. 기다려. 엎드려야지. 옳지. 옳지. 응. 어구, 잘하네. 다솜. 하우스. 옳지. 옳지. 아이, 착해. 아이, 착해. 다솜, 앉아. 기다려. 기다려. 하우스. 헉, 옳지. 어이구, 잘하네. 아이, 잘하네. 오, 착해, 오, 착해. 오, 착해. 계속 나올 거야? 엄만 계속 들어가러 갈래. 하우스. 다솜, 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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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앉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달콩, 하우스 이쪽. 이쪽. 달콩이 이쪽. 옳지. 다솜. 다솜 이쪽. 다솜 이쪽 하우스. 옳지. 아이, 착해. 기다려.